안녕하세요 여러분, 비몽사몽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김석규님께서 구매해주신 두 배 랜덤박스 이만 원치와 개별로 구천 원치 구매해주셔서 총 이만 구천 원치 구매해주셨고요. 쿠폰은 두 장 나가고 구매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러면 이제 개별 물품부터 일단 랩핑지부터 한번 이렇게 테레튜브 랩핑지 깔아놓고 랜덤박스 소개를 시켜보도록 할게요. 요거는 개별로 구매해주신 물품입니다. 일단 랜덤박스 물품으로는 요거 모찌 떡메들 한 권씩 들어가고 백설공주 떡메 한 권, 가을 두부 인스, 이거는 가을 인스, 그리고 요거 우비 매미 인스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스푸퐁 포카 한 세트하고, 이거는 초코 롤케이크, 녹차 롤케이크, 프로포즈 여운향, 모찌 저세상 파티, 요거는 사탕 까미랑 요거는 초코별님 도안으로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호박까미, 요거는 모찌, 또 요거는 까미. <laughs> 이름이 갑자기 말하려니까 생각이 안 나네요. 요거는 레인보우카, 왕관매미 머그잔, 그리고 양털 아가매미 눈사람이 하고, 요거는 코끼리 케이크 매미하고, 요거는 베이비 베어, 요거는 교복 베어, 이렇게 해가지고 두 배 랜덤 박스까지 소개를 시켜드렸고요. 개별로 물품하신 도무송들이랑 포카는 여기 넣어드렸는데, 먼저 아 도무송은 아니고 마감용이네요. 요거 포카 한 세트하고 이 포카 한 세트, 그리고 요거 택배 왔다 요거 마감용 한 세트에서 이렇게 세 개를 개별로 구매해주셨습니다. 요거는 여기다가 넣어주고 올게요. 네, 여기다가 넣어주고 왔고 이제 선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이렇게 선물을 소개시켜 드릴게요. 매번 똑같은 전개여서 좀 지겨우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이 정도가 덤으로 들어갑니다. 네, 여기다가 넣어주고 왔고요. 이제 항상 들, 들어가는 증정용품 요거 한 세트, 그리고 요거 이십 장 한 세트, 돼지 먹거리, 맛있는 냄새가 나요, 이 안에. 알라딘 팔찌, 요건 여기, 피자타임, 그리고 이거 네모스낵, 요거는 매콤한 맛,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맛이에요. 매콤한 거 좋아해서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거예요. 이렇게 해서 김석규님께서 조-, 구매해주신 요런 두 배 랜덤 박스와 개별 구매해주셨고요. 너무너무 구매 감사드리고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토어팜이나 톡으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너무너무 구매 감사드리고요. 그럼 여러분 저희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!